네, 안녕하세요. 저번에 동물철권에 이어서 그 사자로 이번에 다시 끝판왕까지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스테이지 제니 말없이 바로 한방에 끝내버리겠습니다. 정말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. 이 사자가 얼마나 세냐면 그냥 다 그냥 뚝 팰 수 있어요. 이렇게. 잘 가라! 아, 철창 밖으로 꺼져! 자, 이렇게 이 스테이지. 내 딸이냐? 아빠한테 대들다니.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구만. 어제! 딸아, 이렇게 아빠가, 그렇게 가르쳤니? 어이, 뒤를 봐라. 잘 가라, 딸아! 즐거웠다! 딸아, 아빠는 어쩔 수 없었단다. 자, 3스테이지. 돈은 언제 갚을 거냐? 이 새끼야! 아, 반항하는 거냐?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구만. 로우킥이다, 임마. 아. <laughs> 누가 그렇게 깝치래? 뒤져, 뒤져. 어이, 새끼야. 덮쳐버리기! 어떠냐? 명존스다, 이게 바로. 더럽게 생긴 놈. 넌 내가 또 패줘야겠구만. 머리에 잔디나 키우고 말이야, 어디서! 말 안 듣는 학생은 맞아. 아, 이 새끼야! 파이어! 철장 밖으로 나가버려! 이젠 하다하다 곤충 새끼가 나오네. 다시 관으로 들어가! 미라 같은 놈아. 맞아요, 정신 차리지. 백펀치! 밝기! 응, 필살 안 되죠. Fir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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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쁘게 생겼구나. 이쁘게 생겼으니 맞자. 미안해. 아, 미안해. 꺼져. 아, 이봐. 그냥 맞아준 거야. 변신. 응, 어디다 써, 이 바보야. 핵주먹, 핵주먹, 핵주먹. 한번 밟아주기. 난 너 뒤에 있다. 새끼, 새끼. 아, 미안. 응, 안 돼. 응. 아, 맛없어. 다검 핵주먹! 귀엽게 생겼구나. 그럴까 맞자. 아. 아! 하! 아! 아!
아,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거?
키가 작아서 안 맞잖아. 뒤져라! 파이어! 너 뭐냐? 내가 진짜다. 멋있다. 가짜는 쳐맞, 미안. 네가 진짜해. 응, 거짓말이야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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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되겠구만. 진짜 힘을 보여줘. 이봐, 여기라고. 미안해. 미안하, 미안하다, 좀 맞아주고, <laughs> 아, 미친놈아! 왜 이렇게 세졌어, 이. 나 왜 저게 안 되냐? <laughs> 야, 왜 이렇게 세? 야, 넌 뒤졌다. 밟아, 지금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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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! 콤보다, 이게, 이 자식아. 진짜는 다르다고. 허야! 밝기. 헐, 헐! 파이어! 너도 철장으로 날아가! 진짜는 나다. 자, 이렇게 해서 사자도 깼습니다.